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서 함께 성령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찬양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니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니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신 주님, 영원토록 주님 찬양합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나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아멘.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로 나가셨다. 무리가 모두 예수께로 나아오니 그가 그들을 가르치셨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레위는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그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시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들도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한 자리에 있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를 따라왔던 것이다. 바리새파의 율법학자들이 예수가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는 것을 보고 예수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저 사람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어울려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멘. 오늘의 말씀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세리인 레위를 자신의 제자로 부르시는 것과 또 다른 것은 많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예수님이 식사하시는 장면입니다. 이 이야기는 같은 주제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즉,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자, 첫째 이야기를 한번 볼게요. 예수님은 세리인 레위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중풍병자의 이야기, 세리를 제자로 부르는 이야기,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금식에 대해 논쟁하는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을 똑같은 순서대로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구 장에 따르면 이 레위는 다름 아닌 마태복음의 저자인 사도 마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전에 갈릴리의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신 적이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경건한 사람이라는 평판을 받는 사람들도 아닌 어부를 첫째 제자로 부르시는 것은 오늘날도 그렇겠지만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굉장한 파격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통해 당신이 전하는 복음은 소위 똑똑한 사람들이나 종교적인 사람들이나 나름 성공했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평범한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사회적인 조건에 따른 그 어떤 차별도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세리인 레위를 제자로 부르는 것은 이전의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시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되는 엄청난 일입니다. 이것은 혁명적인 발상의 전환이 아니라 그냥 미친 짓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 일입니다. 특히나 메시아라고 불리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이죠.
왜냐하면 세리는 당시 로마 정부로부터 세금 징수권을 사서 유대인들로부터 세금을 거둬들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이익을 남기기 위해 정당한 세금보다도 훨씬 많은 로마 정부로부터 징계를 받지 않을 선에서 최대한 많은 세금을 착취했던 것이죠. 그래서 세리는 로마보다도 더 독하고 악한 사람들로 백성들로부터 지탄과 욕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건한 사람들은 아니 그냥 보통의 평범한 유대인들이라 할지라도 이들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죄인들과 가까이 하고 친구를 한다는 것은 그들과 똑같은 부류로 취급을 당하기 때문이죠. 이런 당시의 상황과 정서 속에서 세리를 제자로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메시아의 복음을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선포를 우습게 만들어버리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예수님은 오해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하나는 또라이든가 아니면 가짜 메시아라든가 아니면 유대교 체제를 도전하고 전복하려고 하는 굉장히 위험한 반동분자라든가 아니면 메시아가 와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야 하는데 메시아가 오는 것을 방해하는 적 메시아, 적 이스라엘로 오해받게 되는 것이죠. 나중에 결국 제사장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과 같은 경건주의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런 식으로 몰아붙여서 유대 민중과 분리시켜내고 로마 식민지 정부의 압력을 넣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듭니다. 이런 모든 정황들을 다 잘 아셨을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리를 자신의 제자의 일원으로 삼는 것을 전혀 개의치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왜 이런 위험들을 기꺼이 감수하고 세리를 제자로 부르셨을까요? 그 답은 두 번째 이야기를 마저하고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이 세리들과 또 다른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십오 절에 나와 있죠. 예수님의 제자들로, 제자로 부름을 받은 레위는 그 즉시 자신의 모든 것을 청산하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그 부르심이 너무나도 고마워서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벌여 예수님과 다른 제자들을 초청하여 같이 식사를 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아마도 자신의 동료였을 다른 많은 세리들도 참석을 했고 또 일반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을 만한 죄인이라 불리는 다른 사람들도 함께하여 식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밥을 함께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친밀함과 유대감의 표현이 아닙니까? 우리가 가족을 다른 말로 식구라고 하는 한자말로 표현을 하고 부르기도 합니다. 식구가 뭡니까? 먹을 식자의 입구자입니다. 그러니까 함께 한 상에서 먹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식구고 또 그렇게 함께 한 상에서 먹는 사람들이 가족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한 상에서 국도 같이 나눠 먹고 반찬도 같이 나눠 먹는 사람은 나의 한 식구와 같다, 나의 가족과 같다, 나의 진짜 친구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유대인이라면 세리와 죄인과 절대로 한 상에서 밥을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당시 유대교의 관점에 따르면 이러한 세리와 죄인들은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이 없는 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들과 절대로 그러므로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세리와 창기와 죄인들은 영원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언약 밖의 사람들로 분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한 상에서 식사를 하심으로 공공연하게 이들을 자신의 친구 그룹으로 자신의 식구로 받아들임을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행보는 당시 유대 사회를 발칵 뒤집어 놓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바리새파의 율법학자들이 이렇게 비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저 사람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어울려서 음식을 먹습니까? 자, 한글 성경은 이 내용을 굉장히 부드럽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 절대로 그런, 어, 나긋나긋한 정서가 아닙니다. 이것은 오히려 아니 니네 선생 저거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제정신이야? 라고 하는 이러한 의미인 거죠. 그러면 왜 예수님은 세리 레위를 제자로 부르신 것을 넘어서 다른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식탁 교제를 가지심으로써 그들을 자신의 친구로 받아주시는 것일까요? 그것에 대한 예수님의 의도와 답변은 십칠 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다. 죄인을 부르러 왔다. 자, 예수님은 자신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당시의 관점에서 보면 놀라 자빠질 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축복과 구원은 의인이 받는 것이지 죄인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죄인들에게 떨어질 것이라고는 하나님의 진노의 불장과 징계의 채찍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당시 유대교의 입장이었습니다. 구약의 율법과 예언자들이 그것을 선포하고 있다고 그들은 이해하고 믿었습니다. 자신들이 수백 년 전에 아시리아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고 성전이 파괴가 되어진 것은, 그리고 지금까지도 다윗 왕국이 회복하지 못하고 로마의 식민지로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 그 이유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의를 버렸기 때문이라고 믿고 있었던 것이죠. 메시아가 언제 오시느냐? 단 하루라도 온 이스라엘이 온전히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다면, 단 한 번이라도 온 이스라엘이 온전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만 있다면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아직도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윗 왕국을 회복시켜 주시지 않는 이유는 아직까지도 바로 저 세리와 죄인들과 같은 것들이 죄를 짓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고, 하나님의 나라는 의인들을 위한 곳이 아니라 죄인들을 위한 것이라고 선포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스스로 건강한 사람이라고 착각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의인이라고 착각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선민이라고 여겼습니다. 자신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고 할례를 받은 건강한 사람, 의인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면 얼마든지 건강해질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죽으라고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썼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건강해지고 또 건강을 유지하고 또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사람은 어느 누구도, 유대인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느 누구도 건강한 사람도 의인도 아니라는 것이죠. 스스로 건강해질 수 있는 것도 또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스스로 의인이 될 수도 스스로 의인됨을 지킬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의사이신 예수님의 돌보심과 고치심이 필요한 병든 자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의 돌보심과 치유하심, 지키심과 새롭게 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까? 스스로 병든 자임을 인정하는 사람, 자기 자신은 약한 자임을 인정하는 사람, 자신은 죄인임을 인정하는 사람, 그래서 의사이신 예수님 앞에 나와 자신의 병든 것과 약한 것과 악한 것을 고백하고 예수님의 치유하심과 구원을 기대하고 고대하며 오직 예수님 앞에 드러눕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그가 세리든지 죄인이든지 창기든지 바리새인이든지 제사장이든지 로마의 백부장이든지 어부든지 가리지 아니하고 건강하게 의롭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건강한 사람인 것처럼 자신을 꽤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지 아니하고 스스로에 대해 뿌듯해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의인이 될 수 있다라고 건방 떨지 아니하고 오 주여 나는 아픕니다. 나는 죄의 깊은 병이 들었습니다. 나는 스스로 고칠 수가 없는 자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주 앞에 엎드리며 그의 옷자락을 붙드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착각한 것이 무엇입니까? 열심히 율법을 지키면, 할례를 행하면 자신들이 의인이 될 수 있다라고 착각한 것이죠. 그러나 구약 성경에서도 율법에서도 예언자들도 누가 의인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오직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오직 주의 은혜를 붙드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즉 자신의 병든 것과 자신의 죄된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드는 사람, 자신은 자격이 없지만 받아달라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의지하는 사람이 건강한 자요 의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병든 자들입니다. 스스로는 사랑 구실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고침받아야 합니다. 또 성령의 지도와 말씀의 보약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우리의 건강함을 지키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건강해질 수도 건강을 지킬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약을 타먹어야 삽니다. 말씀의 약을 타먹고 성령의 생수를 받아야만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대로 가만히 두면 지옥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예수님에게 가져가면 그때부터는 제이의 기회가 생기는 것이죠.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인생이 끝장난 순간은 예수님 앞에서는, 예수님 안에서는 없다는 것입니다. 절망은 없다라는 것이죠. 세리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버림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세리와 죄인을 예수님은 친구로 받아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버림받았구나, 끝났구나 싶은 인생도 예수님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받아주십니다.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손 내미시는 예수님의 그 손을 믿음으로 붙잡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모두 예수님을 우리의 식탁의 자리로 초대하여 주님의 생명의 떡을 받아 먹고 성령의 생수를 받아 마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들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의 은혜만을, 오직 주의 사랑만을 붙드는 자들, 우리 자신은 죄인이요 약한 자임을 주님께 고백하고 주여 나를 도우소서라고 우리 모두 주님만 붙드는 귀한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특별히 아프신 성도님들 많이 있는 것 우리 잘 압니다. 지수영 집사님, 이경 집사님, 배병홍 장로님, 김용환 장로님, 그리고 또 오영자 권사님과 여러 우리 편찮으신 분들, 그리고 또 우리 호스피스 중에 있는 노창덕 권사님 위시하여 또 여러 연로하신 어르신들 많이 있습니다. 주여 도우소서, 주의 은혜로 붙들어 주소서, 주의 권능으로 치유하여 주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요. 주의 평강의 평강으로 덮어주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선교사님들과 가정을 위하여 사역을 위하여 기도하시고요. 이스라엘의 전쟁과 우크라이나의 전쟁, 주여 속히 평화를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Yeah. 주는 존귀하신 분, 주는 존귀하신 분, 만물 주께 나와 주께 돌아가니 영광 받으소서. 주는 존귀하신 분, 주는 존귀하신 분, 만물 주께 나와 주께 돌아가니 영광 받으소서. 주야로 기도의 향 올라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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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야로 주야로 기도의 향 올라가네. 주야로 기도의 향 올라가네. 주야로 주야로 기도의 향 올라가네. 주야로 기도의 향 올라가네. 주야로 우리의 기도의 주야로 기도의 향 올라가네. 주야로 기도의 향 올라가네. 주야로 주야로 기도의 향 올라가네. 주야로 기도의 향 올라가네. 주야로 우리의 기도의 주야로 기도의 향 올라가네. 주는 존귀하신 분, 주는 존귀하신 분, 만물 주께 나와 주께 주는 존귀, 주는 존귀, 주는 존귀하신 분, 만물을 주께 나와 주께 돌아가리 영광 받으소서. 우리 모든 worship 리더들, 우리 마지막으로 더 큰 목소리로 선포합니다. 주는 존귀하신 분, 주는 존귀하신 분, 만물을 주께 나와 주께 돌아가리 영광 받으소서. 주님 큰 영광, 모든 존귀와 찬양.